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애플 아이클라우드 정액제를 취소하면 기존 사진과 데이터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본론. 먼저 애플의 아이클라우드 유료 요금제를 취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1. 아이클라우드 정액제 취소 시 데이터 삭제 여부. 아이클라우드 요금제를 해지하면 저장 용량이 기본 무료 용량인 5GB로 줄어듭니다. 기존에 저장된 사진과 데이터는 즉시 삭제되지 않지만 저장 공간이 5GB를 초과할 경우 새로운 데이터의 업로드가 제한됩니다. 초과된 데이터를 30일 동안 유지할 수 있으며, 이 기간 내에 백업하거나 정리하지 않으면 데이터가 삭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클라우드 사진 동기화 기능을 사용 중이라면 아이폰 저장 공간, 최적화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 원본 사진이 아이클라우드에만 저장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다운로드 및 원본 유지 옵션을 선택해 모든 사진을 기기에 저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애플원 서비스를 이용하면 아이클라우드 저장 공간과 애플뮤직, 애플TV, 애플아케이드 등을 번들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 오늘은 아이클라우드 정액제의 지후, 사진과 데이터의 처리 방식, 아이클라우드 중요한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미리 백업을 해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꼭 기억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